예, 안녕하세요. 어, 배경을 좀 바꿔봤습니다. 어, 우리 제 기, 여, 여, 기, 그 기술연구소 연구소장 어, 그 업무 업무석하고 이 강화도 풍경이 보이도록 좋아요. 여기서 딱 일하면은 뭐 강화도 바닷가와 어, 고구마밭 보면서 <laughs> 오늘은 이제 이 편 기술사 사무소가 기술사 사무소를 등록했을 때 활용도가 있냐? 앞서 제가 전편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각 종목마다 케바케라서 제가 다른 종목은 모르겠어요. 제가 갖고 있는, 제가 현재 등록해서 하고 있는 네 개 종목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그중 항만 및 해양기술사와 토목 품질 시공기술사는 앞서 말씀드렸고, 요번에는 이제 어, 토목 시공기술사부터 말씀을 드릴게요. 어이구, 손가락 모양이 좀 <laughs> 토목 시공기술사는 기술사 사무소 등록해봤자 정말 개뿔 쓸모없습니다. 예. 토목 시공기술사 자격 자체가 그 활용할 수 있는 분야가 건설공사의 시공사의 현장 대리인 또는 이제 건설사업관리 책임기술인 <laughs> 이거밖에 없어요. 예? 시공기술사 가지고, 그러니까 법적으로 이런 업무를 보려면 반드시 토목시공기술사 보유한 사람이 있어야 된다 라고 해서 보호받는 업종이 없어요. 그나마 그냥 기, 뭐 공사금액 오백억 원 이상의 공, 공사는 반드시 현장 대리인은 그 기술사 소지자여야 된다, 관련 분야 기술사 소지자여야 된다, 이런 조항 때문에 시공사의 현장 대리인, 그리고 통상 책임감리원 같은 경우는 기술 등급 뭐 맞추고 또 시공사 통제하려면은 그 현, 뭐 아무래도 기술사 자격 있으면 더 가, 가점을 더 받겠죠. 그래서 시공사의 현장 대리인과 감리단장 이거 외에는 토목 시공기술사 가지고 사업에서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할 수 있는 영역이 없어요. 아, 물론 case by case입니다. 어떤 사람이 예를 들어서 뭐, 뭐 현대건설의 전무 출신이야, 전무 또는 이제 뭐 최고급 상무 아니면 부사장 출신이야, 시공기술사가 있어. 어, 그냥 시공기술사 사무소 내놓고 <laughs> 안을 라인 통해서 다 일감 수주, 수, 수주를 그냥 다 수의계약으로 수주 받으면 되잖아요. 자문, 심의 이런 것들. <laughs> 그런 경우, 그런 경우라면 모르겠는데 본인이 하여간 백이 엄청 많고 영업 능력이 엄청 뛰어나고 막 그러지 않는 이상, 그래서 수의계약으로 일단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는 이상 토목시공기술사는 기술사 사무소로 있어봤자 활용도가 없다. 뿐만 아니라 토목시공기술사 한 개만 있어봤자 그걸로는 아까 얘기했듯이 시공사 현장 대리인과 감리단장 외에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그럼 토목시공기술사는 안 좋은 거냐? 할 필요가 없는 거냐? 아니에요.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. 이제는 이 워낙 고학력자가 많고 그러기 때문에 이 토목시공기술사는 이 토목업계에서 일을 하려면은 토목시공기술사는 쉽게 얘기해서 이제 아, 저 사람은 어, 좀 경력이 있는 사람이구나, 어, 열심히 이, 이, 능력이 좀 있구나, 이런 기본적인 자격 베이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토목시공기술사는 다른 기술사 종목을 취득하기 위한 징검다리 역할, 디딤돌 역할을 하는 걸로 봐야 되는 거지, 토목시공기술사 하나 가지고 내가 뭐 프리랜서 사업을 하겠다, 이거는 현실적으로 어려, 어렵습니다. 그 토목시공기술사는 기술사 사무소 있어봤자 별 활용도가 없다.
그럼 마지막으로 건설안전기술사에 대해서, 아, 참고로 토목시공기술사로 할 수 있는 프리랜서 영역은 많이 있어요. 뭐 어디 대학, 대학이라든가 건설기술인 직무교육기관의 강사, 교, 교수, 프리랜서 교수 이런 거 가능하고요. 각종 그 공공기관, 지자체 또는 공기업 이런 발주청 기관에서 자문위원회, 심의위원회 또는 뭐 안전점검위원회 뭐 이런 거 활동 가능합니다. 다만 그거는 기술사 사무소가 필요가 없어요. 개인으로 활동하는 거지 뭐 사업장 면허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토목시공기술사로 프리랜서가 불가능하다 이게 아니라 가능은 한 프리랜서 가능은 한데, 그런데 기술사 사무소를 내어봤자 별로 활용도가 없다, 쓸모가 없다 이거고요. 어이구, 이게 또 토목시공기술사만 얘기했는데 벌써 사 분 넘어갔네. <laughs> 안, 안전기술사까지 말하면 너무 시간이 길어질 것 같습니다. 어, 안전기술사는 다음번에.